냉동탑 조수석에서 문 여는 거를 이렇게, 잠깐만요. 위에도 레일을 팠고 밑에도 팠습니다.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, 아, 이렇게 해서 어, 보호대 같은 경우에도 이쪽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해서 어, 좀 강한, 강하게 보이게끔 이렇게 붙였습니다. 바닥은 당연히 알루미늄 바닥이고요. 어, 여기 퀄리티가 좀 좋습니다. 이 차 같은 경우에는. 뒤에도 흙받이도 서스로 해주고, 어, 거의 컨테이너 탑처럼 이 벽면도 튼튼합니다. 바닥도 엄청 튼튼하고요. 네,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출애라 냉동탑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사다리도 있고요. 이렇게 빵고무도 좌우측으로 특이하게 또 사각형 빵고무입니다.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이게 뭐냐면 천으로 돼서 이렇게 해서 좀 찍찍이가 있습니다. 찍찍이 여기 열면은 냉동기 바람이 뒤쪽으로 갈 수 있게끔 메인 냉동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서브 냉동기를 여기 매립을 하면 컨테이너용으로 해서 이 천막만 수입해서 달면은 또 이렇게 냉이 뒤쪽으로 갈 수 있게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용도는 어우, 점점 더 퀄리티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이 우리나라 판넬보다 이 밀도 자체가 엄청 좋습니다. 튼튼하고. 네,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용인특장입니다. 중국 무한 특장차 박람회를 왔습니다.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이쪽에 냉동탑이고요. 어, wing body 쪽은 출시가 안 됐습니다. 출시가 안 돼서 냉동탑만 지금 저희 쪽에서 볼 수가 있겠고요. 탱크로리 쪽, 차량 쪽으로 많이 출시가 됐습니다. 네, 요까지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